요 디트는 사사멸 이지배 그대로 이전에 쓰-, 쓰던 그대로 가져가서 사사멸 이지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사사멸 이지배? 지금 하고 있는 게 사사멸 이지배입니다. 한번 볼게요. 특화 이백 불편하다고 일부러 넣어둔 거예요. 이거 일부러 넣어둔 거예요. 이백 정도 효율이 잘 나와서. 지배는 근데 hotfix가 필요, 그냥 합시다. 여러분들, 자, 종결할게요. 여러분들 주어진 대로 씁시다. 알아서 해줄, 해줄 거예요. 알아서 해줄 겁니다. 예, 알아서 해줄 거예요. 아! Full swing head attack. 아! 와! 세졌어, 세졌어. 확실히 세졌어. 확실히 일반 스킬 데미지 많이 올라갔어. 확실히. 일반 스킬 데미지 확실히 많이 올라갔어요. 이거 칠 렙 보석이에요. 십 렙 보석 꼈을 때 이거 거의 얼마 떴냐면, 우와! 십 렙 보석 끼면 육천만 뜨겠는데 이거? 날벽 조건이 좀 까다롭긴 합니다. 디트 자체가. 디트 조건 자체가 날벽이 까다로워요 원래. 그럴 수밖에 없는 캐릭이고요. 아, 이제 헤드라고요? 아, 그러네. 아, 맞다. 얘 백, 백이 없어졌지 그냥 아예. 벌써가? 오, 이거 결투의 대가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님들? 이거 결대 가면 개꿀일 텐데? 그쵸? 결대 가면 진짜 개꿀일 것 같은데? 결투의 대가가 매우 좋아 보입니다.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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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그냥 거의 머리 따는 수준인데? 헤드슈터인데 헤드슈터? 예, 저받보다는 결대가 좋아 보입니다. 근데 저받도 괜찮아요. 저받도 괜찮은데 결대가 훨씬 좋아 보여요. 음.
저받을 뺄 수가 있나 지금? 어? 한번 이거는 바꿔볼게요 여러분들. 요거는, 요거는 제가 바꿔보겠습니다. 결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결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바리오에, 바리오에 결대 삼 사면 되고요. 반지. 제발 아무도 사지 마세요. 뚝배기 똑스딱 사기 전에 사지 마세요. 어우, 백 원 뭐야? 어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싸? 자, 원분슈바 결. 아, 이게 맞춘 게 아니라 여러분들 원래 다 사놨었어요. 이거를 원래 다 구매를 해놨었습니다. 예전에. 바로 Let's get it. 지우님 지금 유물 세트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유물 세트 디트는 사사멸 이지배입니다. 오, 바로 앞이다. 결대 딜 한번 보여드릴게요. 뚝배기 뚝스탁스 결대 딜 이동해주고 뚝배기 뚝스탁스. 이게 칠렙 보석들이에요 님들. 어, 저바딘하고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요. 지금 봤을 때는 여러분들 솔직하게 말해서. 그쵸? 여러분들 저바딘하고 딜적으로 큰 차이가 없어 보이나? 아, 조졌다. 결대 아닌데? 우와! 차이 많... 저바딘이 낫겠는데? 잠깐만. 결대 좀 그렇네? 아니 백 어택으로 때려야 될 상황도 있잖아 사실. 어? 모든 상황에서 헤드 어택이 안 될 수도 있잖아. 그치? 봐봐. 이거 앞에까지 가서 때려야 돼. 이게 말이 되냐고. 어? 앞에 가서 때려야 돼. 결대 터트리려면. 아이, 별로야. 저바딘이 낫네. 이거 좀 별로네. 이거 내가 써보니까 별로네. 그냥 한번 가본, 가보긴 했는데 실험 정신이 투철한 나머지 가보긴 했는데 에, 확실히 그 빼, 무조건 헤드 어택을 때리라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봐봐요. 이 상황에서 어, 헤드 어택 어떻게 때릴 거야? 그냥 때려야지. 어? 저바딘이 낫네. 저바딘이 효자였네, 효자. 어? 죽었네? 저바딘이 나아요. 저바딘. 저바딘 가세요.
왜냐하면 백 어택을 항상, 그러니까 헤드 어택을 항상 때릴 수는 없어요. 근데 퍼스하고 사이즈믹이 백 어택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백에서 박아야 될 상황이 온다면 백에서 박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결론이 날 것 같아요. 자, 디트 같은 경우는 음, 일단 현재로서 제가 써보고 있는 거는 사지, 사, 사사멸, 어, 이지배고요. 사사멸 이지배고, 어, 치특, 아, 치신인데, 치신인데, 어, 특화 한 이백 정도 주시면 될 것 같고, 원한, 슈차, 분망, 바리, 저받. 요게 가장 나은 것 같아요. 뭐 칠백 골드로 실험해보는 거는 충분히, 어, 좋은 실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근데 일리가 있, 있긴 했어요. 사실 일리가 있어. 근데 그래도 결대보다는, 그래도 결대보다는, 어, 저바딘이 좋았던 걸로. 피해량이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게, 어, 무조건 헤드어택이 가능하면 좋은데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군단장에서 어떨지 모릅니다. 근데 베가노스 이렇게 몸집이 큰 애들을 두고 봤을 때는 결투의 대가가, 어, 저바딘보다 안 좋다. 벨가 저받 효과 받-, 안 받지 않냐고요? 권능 뿌리기 전에는 받습니다. 권능 뿌리기 전에는 받아요. 뭐 디트는 요 정도로 육사멸 굳이 갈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그냥 tooltip만 읽어봐도 디트는 육사멸 별로고, 어, 사사멸까지가 제일 좋은 것 같고, 오 초 동안 치명타 확률 이십 퍼센트 증가해요. 그러면 요 메커니즘을 요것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게 바뀌었죠. 오 초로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퍼스를 땡기면 되냐? 자, 그냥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자, 오 초죠? 오 초. 어, 안 맞았지만 됩니다. 당기는 동안 충분히 가능해요. 그렇죠. 터집니다. 아, 터져요. 네, 터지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얘를 머리에서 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돌리고 써야 돼요. 요정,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써주시면, 어, 집에, 아니, 삼 열 사 세트 효과를 풀로 계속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허수아비라서 좀 빡세요, 나래가. 나래가 여기서 때리면 안 돼요. 여기서 때려야 돼요. 그쵸? 거리 조절을 잘해야 돼요. 자, 퍼스 같은 경우도 여기서 땡겨. 여기서 땡겨. 자, 나래 맞추고 싶어. 요, 요로 가야 돼. 안 되죠. 여기서 땡긴다? 여기서 땡기잖아요. 그러면 여기로 가면 되거든요. 여기로 가면 돼. 여기로 이렇게 가면 나래 맞아요.
아, 너무 얇아서 그래. 너무 얇아서 그래. 이거는 너무 히트 포인트가 얇잖아. 아니, 이건, 이건 맞는다. 자, 요런 느낌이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날린다? 그러면 안 맞아요. 이거는 어떻게 발악을 해도 안 돼. 안 돼, 그냥. 이거는 발악을 해도 안 돼요, 님들. 이거는 발악하지 마세요. 안 맞아요. 그럼 뭐다? 그냥 몸, 그냥 나, 나를 생각하면 때려, 그냥. 이렇게. 그냥 깡으로 때리세요, 이런 거는. 요런 데서 때릴 때 백 어택으로 때리고 싶어. 요렇게. 요런 느낌. 어, 왜 백 어택 안 맞냐? 몸이 너무 커서 그래. 몸이 너무 커서 그래, 이거는. 여기서 살짝 비껴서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아니, 몸이 왜 비껴치기 하냐고요? 자, 소리를 들어보세요. 무슨 소리 났어요? 띵 소리 났죠? 자, 둔탁한 소리 나죠? 깡 소리. 자, seismic hammer 어떻게 구분하냐고요? 빵! 자, 둔탁한 벙, 벙 소리 나죠? 벙. 쫙 소리 나죠? 벙, 쫙, 벙, 쫙, 벙, 쫙, 벙, 벙, 쫙. 죄송합니다. 네, 여기까지. 디트는 딱 여기까지. 그리고 건슬 넘어가겠습니다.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